안녕하세요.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. 보여지는 꽃은요, 방법이 모아 그리는 방법 오늘 볼 거고요. 끝까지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쉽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. 물감은 두 가지 색으로 그립니다. 모단색과 호분 되겠습니다. 진한 부분이 안쪽에서 밖으로 나가면서 그리게 되는데, 꽃은 좌우로 그려주면서 안쪽으로 모아줍니다. 모아서 안쪽으로 그려줘야만이 안에 부분에 씨방 부분을 넓게 여백을 두고요. 색 변화를 줍니다. 그리고 좌우를 그리되 안쪽을 향해서 모아줍니다. 크게 한 송이를 그린 후에 위쪽으로 작은 꽃송이를 그리는데, 역시 그 위에 꽃도요, 안에 씨방에 들어가는 여백을 좀 충분히 남겨두고 여러분들 모아주세요. 위쪽에서. 잎사귀는 세 번의 터치로 그려주고 있습니다. 색은 여러분들이 밝고 좀 진하게 해서 농담의 차이를 두고 그려주면 훨씬 멋스럽고요. 꽃그림도 예쁩니다. 세 번의 터치로 좌우로 짧게 하고요. 중앙에 좀 길게 하고 하셔도 되고요. 순서는 짧고 길게, 짧게, 아니면 나는 중심 잡기가 쉬운 방법으로 그리고 싶다 하신 분들은 길게 잎을 그려놓은 다음에 좌우로 좀 짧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생활수묵화 꽃그림 두 송이를 모아 그리는 방법으로 그려냈고요. 꽃술 씨방 부분을 좀 넓은 여백을 남겨놓고 그렸기 때문에 좀 더 그 부분이 시원하게 느껴질 겁니다. 좀 더 크게 그 부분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모아 그릴 때 여백을 충분히 더 남겨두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무척이나 더웠지요. 저는 여러분과 오늘 또 만나서 이렇게 꽃그림으로 소통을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와주셔서 좋아요, 댓글도 많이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지 항상 그릴 때마다 힘이 나고 또 좋은 꽃 들고 여러분들하고 만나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겨서 열심히 힘이 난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, 여러분. 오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